몇 시예요? 네. 1 1시 네. 10시. 네. 10시예요. 맞아요? 네. 1 1시예요르예요 네. 예요. 받침 없어요. 받침 있어요. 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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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10시. Uh, por ejemplo, ahora sí. Un. Y ello. Y ello. Y Y ella. Y ella. Y ella. Ah, ok, ok, ok. ¿Y ella? ¿Cuál? ¿Y ella? No, no, no. Y eh, y ello. Sí, y ello. 이야, 이야, 반말, 이야, 이야, 몇 시야, 몇 시야, sí. 야, 에요, 야, 이에요, 이야, 오케이, 아우라, 존댓말, 반말, 존댓말, 반말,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아, 하나, 둘, 셋, 넷, 응, 살, 한 살, 두 살, 세 살, 넷 살, 알겠어요? 알겠어요. 에스테우노, sí. 아, 밧드러. 한 비야 한두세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시. 다섯 여섯 열 이구할 다섯 살 여섯 살 이구할 알겠어요? 네. せいし、せし、せい c まだ t せいし、せし、せいし、せし、せいし、し、せし、せいし、し、せいし、し、せいし、せいし、せいし、せいし、せい 3시, 3시 알겠어요 3시 그래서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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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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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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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S. S. 시 이. 에십분이에요 이십 분이에요 세시 이십 분이에요 일십분이에요 이십 어? 분세시 네. 이십 분 네. 이벤트 십분이벤이분분

알겠어요. 25, 20 아끼 네. 받침 아끼 25, 25, 네. 5, 25. 25. 알겠어요? 네. 25, 25 네. 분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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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세시 25분이에요. 3시 25분이에요. 알겠어요? 3시 네. 25분이에요. 3시 25분이에요. 25분이에요. 브루노시아션 엘라스 연음, 연음. 알겠어요? 3. 네. 자, 여기 보세요. 3시 25분. 3, 3시 20분. 25분이에요. 자, 그래서 2 25분이에요. 알겠어요? 2시 일기 악기 그래서 25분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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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25. 자, 노프에 대해, 노프에 대해 아볼라하르 이어는 뽀르노뽀르노 25분이에요. 25분. 10. 10. 토0 10. 10. 10. 10. 10. 10. 10. 10. 10. 1 일, 10. 시0 10. 10. 1 제 7시 반이에요. 5 7시 30분이에요. 이거 알겠어요? 메디아, 메디아. 자, 오케이. Okay. Uh -huh. 자, okay. 거기, 거기. 로미나, 거기는 몇 시예요? 거기는 지금 몇 시예요, 거기? 음. Um, 음. Um. Eh, y yo yo no yo dol si, sí yodol, sí ocho eh, sí sí yo sí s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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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 bo ni yo 분이에요. 45분이에요. 맞아요? 45분 분분 미누토. 45분이에요. 9분이에요 네, 45분이에요. 맞아요? 사시 산키 본분 사시 본 분이에요. 45분이에요. 여덟 시 사십오 분이에요. 올라노체, 올라노체 시. 맞아요? 이게 AM, PM. AM, PM. 따르다, 따르다, 따르다. 앞으로 내려, 앞으로 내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Ahora, ahora necesita hablar pero tanto si, sí, por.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okay. 오케이. 자, 여기 보세요. 1시, 2시, 3시, 시. 코리아노 나티브분 1, 2, 3, 4, 5, 6, 7, 8, 9, 10. 시노 코리아노 미듀또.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자, 오케이. Mm -hmm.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아블라레이 읽으세요. 읽으세요. 일, 이, 삼, 사, 오, 에, 육, 육 Eh, Chilpal gu, si, si, il, si, vi, si, vi, eh, si, si, eh, ay, me corri, si, vi, espera, si, eh, en dónde me quedé, en el tres, si, eh, si,

los uno ship il ship y ship sam ship sa ah. ship o ok ok ok, okay. perfecto pero los pronuncié. separo perfecto ship il ship ¿okay? Ship ok ahora ahora necesita okay. ahora necesita no puedo primero necesita pronunciar perfecto perfecto si 엘, 시, 엘, 시, 엘, 시, 엘. Después de, después de, acostumbrado, 시, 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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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엘, 시, 엘, 시, 엘, 시, 엘, 십사, 십오, 십육, 십육, perdon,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또 십구, 십팔, 십구, 십, b 십팔 l shib, gu, shib, 아이 h i b y s h i 십, 2 s b y s s 또 말해 24, 2이3 23, 23, 23, 2이이이0 2 3 2 0 2 3 24, 2 0 2 3 24, 25, 0 2 3 2 0 2 3 2 0 1 3 2 0 1 3 2 0 2

이십 h 이십 p a l I s i g u i e n t e siguiente. Ahora, samsip. Sí, samsip. Chá, eh, cuanto contar número, no y n o no y n o porque sams, I s h i p 이, 십, 유, 알겠어요? No necesita pronunciar, 알겠어요? 아, 자, 오케이. 아, bien. 음. 오케이. 자, necesita, necesita que recordar, recordar. Ma, 무이 무이 파시 fácil. 1, 2, 3, 4, 5, 6, 7, 8, 9, 십. 십일, 십일, 십일. 십삼십삼십. 이, 십일. 30, 러시, 러시. 40, 50, 60, <laughs> 70, 80, 90, 100. 무의 방식. 알겠어요. 알겠어요. 무의 sí. 파식 Para contar numero. Ah, okay. 자, 레라시오나 코렉타멘테. 네개 있어요. 시계. 하나, 둘, 셋, 넷, 네 개, 이 1번 몇 시예요? 아 1건, 7시, 7시예요. 2번, 몇 시예요? 음 0, 0, 0, 음 1 2 12시 15분 분 분. 시분이에요 7시예요. 12시 15분이에요. 3번 몇 시예요? 12시 15분. 시분 맞다. 6 시. 여 시. 4 번. 에다시 반. 시다시반 잘했어요. 시계 볼줄 알아요, 로미나 시계.